어, 여보, 어떻게 일어나 빨리. 늦었어. 일곱 시 넘었단 말이야. 봐봐.
어?
어떻게 빨리. 어, 자기 머리는 빗었어? 아, 아침에 항상 이렇다니까요. 머리는 언제나 부시시하고 허둥지둥 출근하고. 아, 남들이 보면 부인은 집에서 뭐하나 할 텐데 정말 걱정이에요. 남편을 산뜻하게 출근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
지금 저 주부님이 고민이 아주 많은 것 같아요. 바쁜 아침에도 간단한 요령 몇 가지만 알면 센스 있는 남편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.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? 자, 그럼요. 이 드라이를 이용해서 센스 있는 남편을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네.
자, 처음에는요, 일단 드라이를 하기 전에 물을 뿌려줘야겠죠.
네.
근데 물을 뿌려줄 때 하나의 주의점은요, 겉에다 뿌리는 것이 아니고 이 속에다 물을 뿌려줘야, 돼, 어, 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.
네.
자, 볼까요? 자, 주부님도 한번 뿌려보시죠.
네.
그렇죠? 네. 자, 물을 뿌린 이 머리카락에 저희들이 빗질을 일단 정돈에 깨끗하게 빗질을 해야겠죠.
네.
자, 빗질을. 자, 한번 해보세요.
예.
음, 아주 잘하시는데요.
예.
자, 그 다음에 이제부터 본격적인 드라이로 들어가는 겁니다.
네.
자, 우선 드라이로 물기를 말려줍니다.
드라이를 할 땐 빗과 드라이 방향이 일치되게 해야 합니다. 웨이브를 만드는 부분을 롤빗을 이용해 주는 것이 좋고요. 드라이가 끝나면 빗으로 머리 형태를 잡아줍니다. 자, 이렇게 드라이가 다 됐죠? 자, 거울을 보시면 어느 정도 지금 스타일이 잡혀 있는데요. 자, 이 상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젤리하고 무스를 이용해서 고정시킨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젤리가 어디 있죠? 자, 여기 있고, 자, 무스가 있습니다. 이 젤리와 무스를 약간씩 반반씩 혼합을 해야 돼요.
네.
자, 제가 먼저 젤리를 손에다가 따르겠습니다. 자, 저기도 하죠. 자, 그 다음에 무스를 조금씩, 자, 조금씩. 자, 이것을 손바닥에 놓고 잘 비비세요. 맛있게. 자, 잘 비벼서. 비벼졌어요? 자, 그 다음에 젤과 무스를 혼합하여 머리 속까지 골고루 발라줍니다. 빗을 이용해서 단정하게 빗질해줍니다. 빗질을 할 땐 드라이 방향으로 해야 머리 형태가 안정됩니다. 스프레이를 뿌리고 드라이로 머리를 고정시켜줍니다.
No, I can't forget this evening, nor your face as you were leaving. But I guess that's
어때요? 달라 보이죠?
네.
좋은 인상 만들기는 성공적인 사회생활의 기본입니다. 아무리 바쁜 시간이라도 아내에게 삼 분만 줘보십시오. 정말 아내밖에 없다는 걸 실감하시게 될 겁니다. 센스 있는 남자 리틀조의 스타일 만들기. 다음 주 이 시간에도 더욱 알찬 내용으로 꾸며집니다.